유창훈 영장 전담 판사가 뭐 예를 들어서 뭐 백현동 의혹과 관련해서 뭐 다툼의 여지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한 거는 저는 유창훈 영장 전담 판사의 한 판사의 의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한 사람의 생각. 예.
왜 그러냐면 사실 지금 소명이 됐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요. 검찰은 저 세 가지 혐의가 다 소명된다고 지금 영장을 청구한 겁니다.
그렇죠.
그렇기 때문에 저 부분에 관해서 위증교사만 소명이 되고 나머지 두 가지는 그럼 소명이 안 됐느냐. 그건 검찰의 입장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거고 유창훈 판사의 생각이죠.
예.
그러니까 여기 일각에서 이제 기사를 쓸 때 자꾸 재판부 이렇게 얘기하는데 재판부는 나중에 본재판 시작도 안 했습니다. 이게 이제 기소되고 나서.
그렇죠.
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건대는 이미 검찰 입장에서는 세 가지 혐의가 다 소명됐다. 그런데 세 가지 혐의 중에 유창훈 판사조차도 인정한 위증교사 부분을 먼저 이제 기소를 함으로써 뭐 일각에서는 이제 영장이 기각되면 마치 뭐 혐의가 없는 것처럼 인식이 되잖아요. 그런 부분을 좀 불식해 보겠다는 정무적 판단을 했다. 뭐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지만 그러나 나머지 부분, 백현동 개발이나 쌍방울 대북 송금 부분은 유창훈 전담 판사가 영장 판사가 소명됐다고 안 했기 때문에 그건 우리가 앞으로 한참 뒤에 더 보완 수사를 하고 나서 기소를 할 겁니다.
예.
이건 아니라는 거죠.
예.
그런 점에서 본다면 제가 보건대는 아마 아직도 검찰이 이 세 가지 사항을 일괄 기소를 할지 아니면 위증교사를 먼저 기소를 할지 뭐 이런 부분은 확실하게 정해진 건 저는 없다고 보고요.
뭐 검토 중이라고만 알려진 거니까요.
그렇죠. 검토 중이라고 지금 알려져 있으니까 저는 일괄 기소를 할 가능성도 여전히 남아있다고 봅니다.
근데